오늘 운동 가기 전에 비가 오는 거야, 조금씩. 좀 많이 쏟아지더라고. 그래가지고 운동을 갔다가 이제 운동하면서도 그 생각을 계속했어. 아, 오늘 비가 오니까 김치전을 먹어야겠다. 김치전을 <laughs> 먹어야겠다. 그리고 나서 운동 끝나고 나오는데 하늘이 너무 맑은 거야. 근데 이미 오늘은 김치전을 먹을 수밖에 없는 날이라고 생각을 해서 <laughs> 집에 오자마자 김치전이랑 그 다음에 홍합탕, 홍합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홍합탕을 좀 끓여 먹기로 했어. 그리고 홍합이 이제 김치전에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생걸로는 껍질이 안 까지니까 홍합탕을 끓이다가 이제 홍합이 좀 몇 개 벌어지면 그거를 김치전에 넣어서 홍합 김치전을 <laughs> 만들기로 했어. 약간 해물파전 느낌으로. 그래서 채소들 막 양파랑 마늘이랑 다듬고 홍합탕 만들 준비를 했지. 홍합은 저번에 이마트에서 손질 다 된 걸 사긴 샀는데 그래도 좀 혹시 몰라서 소금으로 좀 빡빡 문지르고 그 다음에 손 다치니까 장갑은 꼭 껴야 돼. 가위로 끝에 조금 지저분한 부분들 다듬어주고 그렇게 해서 일 차 손질을 다 끝냈어. 이건 다 홍합탕이랑 이따가 김치전에 들어갈 거니까 아주 귀한 몸이시라고. 이제 본격적으로 홍합탕을 만들기 시작해야지. 양파랑 마늘을 볶고 <laughs> 이게 조금 사람마다 취향은 다른데 뽀얀 국물 원하는 사람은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거 물 넣으면 바로 색깔이 우러나 버리니까. 나는 설탕을 좀 덜 넣고 싶어가지고 양파를 이렇게 caramelizing 한 거거든. 그리고 그 위에다가 홍합 넣고 그 다음에 나는 식초 대신에 발사믹 식초를 넣었어. 이게 맛술 대신 넣는 거거든. 그렇게 넣고 이제 소금도 넣고 crushed pepper 넣고 대파도 넣고 그 다음에 살짝 올리고당 넣어줬어. 내가 맛술을 안 넣으니까. 그렇게 해가지고 좀 뚜껑 닫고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이제 뚜껑 열고 간을 좀 본 다음에 부족한 맛을 좀씩 채워주는 거지. 끓이는 중에 이제 바로 김치전 시작했거든. 나는 밀가루 대신에 부침가루에다가 엄마가 싸준 김치 잘라서 넣고 그 다음에 김치에다가 양파 아까 조금 썰어놓은 거 남겨놓은 거 있었거든. 그거랑 같이 넣고 그 다음에 홍합탕 끓이면서 이제 홍합 익은 거 그것도 같이 넣어주고 물 넣고 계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잘 섞어주면 김치전은 진짜 뚝딱이야. <laughs> 바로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.
달궈진 후라이팬에 올리브유 넣고 그 다음에 아까 만든 김치전 반죽을 두툼하게 붙여주면 돼. 색깔만 봐도 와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. <laughs> 불을 조금 약하게 줄인 다음에 다 조금 된 것 같으면 뒤집어. 와, 이거 진짜 색깔 되게 잘 나온 거야. <laughs> 동그랗게 되게 잘 붙여졌지. 근데 막상 담을 때는 다 찢어져가지고 <laughs> 예쁘게는 안 됐어. 이제는 먹어볼 시간. 맛있었어. 맛있었어. 김치전도 맛있었고 홍합국도 맛있었고. 젓가락질 왜 이렇게 못하냐. <laughs> 보여주려고 카메라에 갖다 댔는데 잘 못 갖다 대. 내가 요리할 때 엄청 열이 났나 봐. 그래서 밥 먹을 때는 옷을 갈아입었거든. <laughs> 그 색깔이 좀 다르지. 아, 진짜 열심히 요리했다.
쿠키 여기찡.